자, 사류위험물은 우리가 인화성 액체라고 부르고요. 불이 잘 붙기 쉬운 그런 액체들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시는 뭐 휘발유, 경유, 등유, 웬만한 기름들 전부 다 사류위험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지정수량과 위험 등급만 잠깐 분류를 할 건데요. 일단 일 등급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품명이. 자, 특수 인화물만 딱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이 등급은 두 개가 됩니다. 일석유류, 알코올류. 그 다음에 삼 등급은 나머지 네 개가 전부 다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알코올류만 빼고요. 요것만 잠깐 빼고 일석유류, 뭐 특수인화물 일석유류, 이석유류, 삼석유류, 사석유류, 동식물류는 인화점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를 해놓은 거예요. 인화점에 따라서 분류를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특수인화물은 인화점이 마이너스 이십일 도씨 미만으로 이제 분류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제이석, 제일석유류는 그냥 이십일 도씨 미만, 영상 온도를 얘기를 하죠. 그죠? 플러스 이십일 도씨 미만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석유류는 이제 여기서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이십일 도씨 미만에서 끝났죠? 어, 끝났으면은 이십일 도라는 이 온도는 포함되지 않은 거니까 이십일 도씨 이상부터 시작을 하면 됩니다. 이십일 도씨 이상에서 얼마까지? 칠십 도씨 미만까지, 여기까지를 제이석유류라고 하겠습니다. 겁니다. 그 다음에 동식물류는 보세요. 동식물류는 앞에 범위가 없어요. 그냥 뭐다? 그냥 이백오십 도씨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냥 이백오십 도씨 미만을 동식물류 인화점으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각각의 품명에 따라 지정수량이 조금 다릅니다. 어, 예를 들어 일 등급 같은 경우는 제일 작은 지정수량 오십 리터를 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석유류, 이 등급에서 일 석유류는 비수용성, 수용성으로 두 가지로 나눌 거예요. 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 것들이 이석유류와 삼석유류에도 있습니다. 자, 사석유류는 없어요, 여러분. 자, 일석유류, 이석유류, 삼석유류는 물에 녹는 거, 수용성. 물에 안 녹는 거, 비수용성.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겠습니다. 자, 물에 안 녹는 거는 항상 지정수량이 두 배가 작고요. 전부 다 두 배 차이 나는 거 확인되시죠? 그죠? 우리가 비수하면은 그 장사할 때도 성수기랑 비수기는 아니잖아요. 비수기는 돈을 못 번단 말이에요. 돈을 못 버니까 숫자가 작아요. 지정수량이 두 배가 작다. 그게 전부 다 비수용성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비수용성은 이백 리터. 그럼 수용성은 얼마? 두 배 더하니까, 아, 두 배 곱하니까 수용성은 사백 리터. 알코올은 여기 아까 사백 리터 수용성과 똑같은 숫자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사, 제사석유류는 육천 리터. 요거는 그냥 쉽게 외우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제사상, 제사 음식을 차릴 때도 고기로 만든 전을 우리가 육전이라고 부르죠. 육전. 그래서 제사 하면은 육전, 발음 비슷하니까 그냥 육천 리터라고 외우겠습니다. 그다음에 동식물류를, 어, 요거는 제일 지정수량이 많습니다. 동물, 식물. 이거는 전부 다 만 리터. 여러분 뭐 올리브유 뭐 이런 거 아시는 거 있잖아요. 흔히 들어보는 기름들.
그런 게 전부 다 동식물류 만 리터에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거의 제일 중요하게 여러분 받으셔야 되는 것들이 특수인화물, 알코올류, 그 다음에 일석유류 요렇게. 이 맨 앞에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일 등급은 특수인화물이 네 가지로 나뉘는데 아까 오십 리터라는 지정수량을 가진다라고 했죠. 근데 여기도 사실상 비수용성과 수용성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근데 단 얘네들을 나눌 때는 그 지정수량에 대한 차이는 없어요. 전부 다 오십 리터는 똑같습니다. 자, 비수용성은 우리가 특수인화물에서 비수용성은 우리 발음할 때 비슷해요. B자로 발음했으니까 이황화탄소, 그 다음에 디에틸에테르. 자, 비수용성은 이황화탄소, 디에틸에테르 이렇게 두 가지 하면 나머지는 뭐다? 수용성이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황화탄소는 우리 황이 두 개짜리라서 이황화, 그 다음에 탄소 C라고 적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디에틸에테르는 우리 탄화수소 벤젠 유도체 살펴보면서 한번 봤습니다. 에테르가 가운데 이렇게 산소가 들어간 걸 에테르라고 얘기를 할 거거든요. 에틸기가 앞뒤로 두 개가 있어요. 자, 우리 작용기가 두 개가 있을 때 뭐라고 쓴다? D라고 쓰겠다 했어요. 그죠? 그래서 디에틸 에테르가 되는 거야. 디에틸 에테르. 자, 그 다음에 수용성 두 가지 한번 볼게요. 어, 아세트 알데히드라는 물질이 있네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 알데히드가 뭐였다? 맨 뒤에 씨에이치오가 붙어 있으면 알데히드라는 물질이었어요. 자, 일단은 지금 화학식이 어렵다고 하시면 한글명부터, 한글명부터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세트 알데히드, 그 다음에 요거는 화학식이 잘 나오지는 않아요. 산화프로필렌은. 그래서 일단 특수인화물 네 가지, 이황화탄소, 디에틸 에테르, 아세트 알데히드, 그 다음 마지막 산화프로필렌까지를 특수인화물 일 등급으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오류 육류는 간단하게만 보시면 돼요. 자, 오류 위험물을 우리가 자기반응성 물질이라고 얘기를 할 건데, 자기반응성 물질. 여기는 전부 다 산소가 포함된 화학식들을 가집니다. 그리고 일 등급, 이 등급까지만 있고요. 삼 등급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 등급 한번 볼게요. 질산 에스테르류라고 있죠. 질산 에스테르류. 우리가 일류 위험물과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일류 위험물에는 질산 염류라고 해서 우리 염류 자리에 뭐 칼륨 넣고 나트륨 넣고 암모늄 넣고 이렇게 나눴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지금 질산 에스테르류 하면은 금속이 일단 없습니다. 이 오류 위험물에는 금속이 없어요. 금속이 없습니다. 전부 다. 그래서 질산 메틸이라고 부르는 거를 씨에이치 쓰리 오 엔오 투라고 씁니다. 이게 왜 오엔오 투라고 쓰나요? 이게 씨에이치 쓰리 엔오 쓰리라고 써도 상관이 없어요. 어, 똑같은데 어떤 결합의 형태를 좀 더 잘 나타내기 위해서 오엔오 투라고 쓰는 것뿐입니다. 얘는 실제로 결합할 때 오엔오 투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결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잘 나타내려고 그냥 오엔오 투라고 쓴 거지 실제로 씨에이치 쓰리 엔오 쓰리라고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보기에, 어, 보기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여러분이 아, 요게 질산 메틸이구나 요 정도 파악하시면 돼요. 이런 걸 볼 때는 산소를 한쪽으로 몰아주시면 돼요. 자, 산소를 한쪽으로 몰아주세요. 그러면 엔오 쓰리가 만들어지죠. 그럼 여러분이 읽으실 때 뒤에서 질산 메틸이라고 읽으면 아, 요게 오류위험물이구나. 요렇게만 파악할 수 있도록. 자, 그리고 여기 앞에 에틸기 넣으면 당연히 뭐죠? 에틸 되는 거죠. 질산 에틸. 자, 그 다음에 여기 니트로기가 들어간 게 대부분이 오류위험물에 간다라고 했죠. 그래서 니트로 글리세린, 니트로 글리콜이 나오는 거예요. 자, 요거 잠깐 복습을 할게요. 자, 글리세린이라는 물질, 이거 위험물이었는데 제사류 위험물에 들어갔죠. 제사류 위험물이 삼석유류의 수용성으로 들어갑니다. 에틸렌 글리콜이라는 물질이 있었어요. 그것도 똑같이 제사류 위험물, 삼석유류 수용성으로 들어갔어요. 어, 그 에틸렌 글리콜과 글리세린에 실제로 이런 니트로와 반응을 시킨 거예요. 니트로와 반응이라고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물질을 니트로글리세린, 니트로글리콜이라고 부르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요것들을 아직까지 화학식 모르셔도 괜찮고요. 이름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니트로셀룰로스 이런 것도 아, 오류 위험물에 들어, 들어가는구나. 요 정도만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등급 볼게요. 니트로화합물, 니트로소화합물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사실은 아조화합물, 디아조화합물, 지금 히드록실아민, 히드록실아민 염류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 다뤄지질 않아요. 제일 중요한 것들은 니트로화합물이에요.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다? 니트로화합물. 자, 니트로화합물은 우리가 벤젠 유도체 살펴봤을 때 요거 그림 한번 그린 적 있거든요. 트리니트로톨루엔. 니트로기가 세 개 있다. 톨루엔에서 시작을 해서 그렸었죠. 그죠? 그래서 지금 화학식은 암기하실 게 아니고 이름만 알아주시면 돼요. 트리니트로 톨루엔, 트리니트로 이제는 페놀. 이거를 약자로 대문자로 따와가지고 티엔티라고 쓰고요. 보통 티엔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니트로화합물 이렇게 두 가지가 대표적으로 들어간다. 요거까지 이백 킬로그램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류위험물 간단해요. 어, 육류위험물 요건 잠깐 수정을 할게요.
자, 육류 위험물은 산화성 액체입니다. 산화성 액체는 요거 일 등급의 세 종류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외울 거는 과산화수소, 질산, 과염소산. 요렇게까지 지정수량을 삼백 킬로그램로 하겠습니다. 삼백 킬로그램. 자, 과산화수소, 질산, 과염소산의 지정수량을 삼백 킬로그램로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과산화수소를요, 여러분이 인류 위험물에 있던 과산화, 뭐 나트륨 요렇게 한번 연관지어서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과산화나트륨 화학식을 엔에이 투 오 투라고 적었었거든요. 자, 눈치채셨나요? 엔에이 자리를 H로 바꾼 게 뭐다? 과산화 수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트륨이라는 자리를 수소로 바꾸면 뭐다? 과산화 수소라는 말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투, 투, 뭐 오 그대로 두시고 엔에이랑 K, H 이런 자리만 바꿔주시는 거예요. 엔에이를 H 자리로. 그죠? 그게 바로 과산화 수소가 됩니다. 이 질산이랑 과산화 수소는 모든 거를 전부 다 위험물로 취급하지는 않습니다. 과산화수소는 우리가 농도에 따라서, 농도도 중량 퍼센트 농도라고 쓰는데 어쨌든 농도에 따라서 위험물이 되고 안 되고가 딱 정해져 있어요. 과산화수소를 실제로 여러분이 약국에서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약국에서 파는 거는 그 아주 농도가 적은 거, 작은 거, 그거를 이제 팔기 때문에 위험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과산화수소를 위험물로 취급하는 거는 농도가 삼십육 웨이트 퍼센트 이상의 것만 위험물로 취급을 할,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과산화수소 삼십육이라는 숫자 외우기 위해서 여러분이 과수, 어, 지금은 많이 그럴 일 없으실 것 같은데 과수원에서 막 과일을 이렇게 서리하고 막 들켜가지고 도망가는 그런 도망가는 형태를 삼십육 개 줄행랑 친다라고 얘기를 하죠. 어, 삼십육 개 줄행랑 친다. 삼십육이라는 숫자, 요거를 과산화수소랑 같이 연관지어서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질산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다원자 이온에서 살펴봤습니다. 엔오 쓰리의 마이너스를 질산 이온이라고 했고요. H랑 같이 결합시키면 뭐다? 질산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질산도 모든 질산을 위험물로 취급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도 이제 기준이 있는데 이때는 농도가 아니라 비중 기준으로 해요. 비중 기준. 비중은 단위가 없습니다. 어, 비중은 일 점 사구 이상을 위험물의 질산으로 취급을 할 겁니다. 어, 우리가 이거 일 점 사구를 외우기 위해서 어떤 물건도 계속 하나만 사용하고 그러다 보면 질리잖아요. 그래서 질려서 구입을 하는 겁니다. 사는 겁니다. 질산. 질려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사구 되겠나요? 질려서 산다. 질려서 하나, 사구 하면은 비중 일 점 사구 이상을 질산의 위험물로 취급하겠다. 요렇게 암기해 주시면 돼요. 어, 과염소산은 여러분 그 위험물의 기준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과염소산을 위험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과염소산은 여러분 아까 염소산, 일류 위험물에 우리 염소산 나트륨하고 과염소산 나트륨 이런 거 봤었죠. 그래서 산소가 몇 개? 네 개짜리를 과염소산이라고 부르겠다. 그거랑 같이 연관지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류랑 육류까지 우리 분류를 해봤는데요. 이제 양이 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부터 차곡차곡 순서대로 암기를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태까지 위험물의 분류 수고 많으셨습니다.